안녕하세요, 라면입니다. 2월 25일이고요. 네, 영상이 오랜만입니다. 네, 그동안은 이전 영상에서 큰 관점 변화가 없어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네, 어제 제가 텔레그램에 올린 것 중에 94K를 이번에 이탈을 하면은, 네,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났다. 반등이 나올 거였으면은 이때 조금 이상한 낌새를 차렸어야 됐는데, 저도 매도할 용기는, 이 <laughs> 가격에서 매도할 용기는 안 나서 가지고 있는 거 홀딩 했다가 지금 하락에 당하고 있는데, 네, 어제 글입니다. 네, 텔레그램을 안 보시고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은, 네, 평소에 제가 어떻게 미묘하게 생각이 바뀌어가는지를 보실 수가 없거든요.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점. 어차피 지금도 제가 대응이 다 끝나자마자 영상을 찍는 것임에도 느릴 겁니다. 네, 87.1K에서 최종적으로 매수를 마쳤고, 1차 매수죠. 네, 이 얘기는 다 좀 이따 하기로 하고, 94K 하방 이탈 시 최대 86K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90K를 이탈한다면은 남은 현금을 추가로 진입을 해보겠다. 네, 그렇게 쓴 게 어젠데, 어제 92K 아침에 종가 마감을 하면서 오늘 추가 하락이 발생을 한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86K에 대한 기준은 별거 없어요. 네, 49K에서 이게 하나의 상승 파동이 끝이던 아니면 이게 끝이던 하나의 상승이 종료가 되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럼 지금 나오는 이 조정의 폭은 어디까지 갈 수 있겠나 했는데, 놀랍게도 비트는 이제도 아닙니다. 아직 382를 찍지도 않았어요. 네, 이 관점에서 본다면은 아직도 비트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382 조정도 아직도 터치하지 않았다. 물론 일봉에선 봐야겠지만, 네, 이 관점 하나와 이 하방에 대한 일봉에서의 꼬리를 연결한 선, 오늘은 87.9K 정도 지나고 있는데, 네, 그래서 대충 매수존이 요런 느낌인 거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90K를 이탈한 후부터 어느 정도 휩소를 가정을 해 놔가지고 90K 떨어지고부터 89K 정도에서 매수를 시작을 했어요. 네, 현재는 다 채워진 상태고, 이 정도로 급격하게 떨어질 것을 정확히는 아니지만 이번에는 이 94K가 방어를 해주지 못하겠구나라는 거는 어제 좀 감각적으로 하면 웃긴데 저도 쳐맞았으니까, 예, 느낌이 조금 안 좋다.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했다. 지지 테스트도 너무 수없이 했고 여기는 힘을 잃을 것이다. 네, 그렇게 예상을 했었고, 이 부분이 어디냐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하락이 반등 주고 재차 떨어질 때 뭐 ABC라고 하죠. 보통은 이 마지막 하락이 이때보다 더 짧은 시간에 빠져내려가면서 0.618에서 1 사이에서 마감이 되는 게 보통입니다. 네, 이게 하락이 시작이던 아니면 여기서 시작됐던 간에 어쨌거나 지금 현재 가격 부근은 한 번쯤은 튕겨낼 수 있는 자리다. 94K가 깨진 이후에 그런 여러 관점들이 겹쳐서 매수를 진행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청산맵은 이제 롱은 다 없다고 보면 되는데, 네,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다시 매수 호가가 쌓이고는 있는데 이거 가지고 뭐 논할 수는 없고, 그런 차트적인 얘기에서만 봤을 때 여기에서는 한번 브레이크가 걸릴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매수를 끝낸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자면 제가 그 사이사이에 수많은 짜잘한 매매들을 했지만 여기에서 보존했던 그 구매력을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매도를 일부라도 하지 않았던, 위에서 매도를 못 하신 분이 있다면 지금 굉장히 진짜 많이 아플 텐데, 그래서 시장이 환호할 때 조금이라도 빠져나오는 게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다. 네, 누차 텔레그램이든 영상에서든 말씀드린 적이 있고 12월에 현재는 저도 그 구매력을 소모하면서 버티고 있는 모양새다, 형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적어 놓을게요. 추추가 매수. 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는 고점이 나왔을 확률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어려운 상황에 봉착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반등을 한다고 해도 무슨 일들이 벌어지냐면은 이제 수많은 저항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382에서 618 이 어딘가까지 반등을, 여기가 저점이라고 컨펌 됐어도 반등을 주고 다시 1대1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은 아까 그 1대1 비율이 피보나치 그었을 때 최대 이게 상승의 마지노선 구간이라고 한다면 618 정도를 보통 보는데, 여기가 아이러니하게도 여기랑 겹칩니다. 작년에 우리가 반년 동안 고생했던 이 매물대 상단과 겹치는 구간이 0.618인 72에서 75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만약에 온다면은 그때는 저도 올인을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도 현재 현금 비중이 20%가 남아있죠. 네, 텔레그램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텐데, 정말 만약을 위해서 항상 남겨놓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시장은 맞추는 게 아니라 내 리스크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디까지 내 구매력을 보존할 수 있으며 손실을 감수할 수 있나, 모든 것이 계산에 미리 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에는 시간이야 끌리겠지만 당장 여기에서 72K는 못 갈 거라, 절대 못 갈, 절대는 아니지만 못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찍어 누른 형세예요. 너무 빠른 시간 안에 내려왔고 일부 반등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등이 온다면은 382와 618에서 오늘 매수한 부분은 다시 정리를 하면서 구매력을 보존할 생각이고요. 제가 지금 추매한 거 말고 계속 가지고 있는 것들을 왜 언급을 잘 안 하냐면은, 그 끌고 온 것들은 이런 데서 산 게 아니죠. 이런 데서 사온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알트들이야 뭐 많이 떨어져 있겠지만 여전히 이때 사서 가지고 있는 홀딩분, 자녀분들은 여전히 수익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laughs> 신경은 쓰이긴 하지만 마이너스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으로 계속 들고 있는 거고, 예, 그냥 바락입니다. 바락. 여기에서 최대한 싸게 산에서 만약에 이게 반등으로 끝났을 경우에 여기에서 정리를, 여기에서 산 것만 여기에서 정리를 함으로써 다시 구매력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담겨 있는 그런 매매라고 볼 수 있고, 제 블로그 제목을 저는 항상 강조를 해요. 저의 그 매매, 좀 매매 큰 주제이기도 한데, 지지 않는 매매라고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맞고 틀리고가 아닌 지지 않는 매매를 저는 시장에 정말 예상치 못하게 내 생각대로 안 가서 최악의 상황에 닥쳐갈 때 나는 살아남을 수 있는 포지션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가, 그거를 꾸준히 고민을 하고 매매를 안 하더라도 계속 시장을 봅니다. 네. 만약에 이번에 정말 많이 정말 많이 갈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제가 뭐 잘했다고는 볼 수 없지만 저도 잃고 있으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장은 정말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네. 오를 것 같다가도 떨어지고 계속 떨어질 것 같다가도 올라요. 무조건적인 상승만 하는 장도 없고 무조건적으로 하락만 하는 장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호흡을 길게 가져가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항상 얘기를 드립니다. 비트는 여기까지 하고, 이더 같은 경우는 여전히 저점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정말 여기 꼬리에서 <laughs> 잡은 사람이 아닌 이상 지금 죄다 다시 손실권으로 내려왔을 텐데 이것도 틀렸고, 예, 오늘 이더도 추매를 했고 어느 정도의 반등은 기대를 해봅니다. 다만 얘도 이제 여기에 매물대가 아주 튼튼하게 쌓여 있겠죠. 예, 지금 아주 잘 잡아서 올라간다 해도 반등 10% 정도 나옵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네, 어제였나요? 이틀 전인가? 솔라나가 이제 상승 추세를 일봉상에서 확정 이탈을 했다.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할 거냐? 그냥 여기서 손절을 때릴 거냐? 아니면 그냥 눈 감고 이 악물고 좋은 벌어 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떻게든 물을 타내서 언젠가 올 반등에 대해서 최소한의 손실 혹은 오히려 익절로 나올 계획을 세울 것이냐? 예, 저는 가장 마지막 거를 선택을 했고, 현재 언제죠? 134달러 정도 될 거예요. 네, 여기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일봉상으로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저항을 받다가 뚫었던 이 선에 대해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테스트에서 확정 이탈을 아주 강하게 뽑아냈고, 현재는 그 다음 생명선인 120달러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비트랑 비슷한 느낌으로 보면 얘는 이미 작년 74K 그 가격에 도달을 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일단 반등을 노려보고 물을 타냈으니까 이 추세선까지 와준다면 한 160달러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 일부 다시 정리를 해냄으로써 추가적으로 버틸 힘을 보존할 생각입니다. 네, 알트들은 지금 현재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포자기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같이 코인하는 다른 방이 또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도 정말 업비트 키기 싫고 바이낸스 키기 싫은데 이럴 때일수록 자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넋놓고 있으면은 진짜 없는 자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현재 상황에 대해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내 상황을 체크를 하고 어떻게 대응할 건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바쁠 때는 지금이고 상승장일 때는 가만히 있고, 제가 가만히 있었잖아요. 진짜 이동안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일 때는 다들 호들갑 떨 때 가만히 오히려 안 봐야 되고, 시장을 하락장 때 혹은 이럴 때 아, 비트 끝났다 할 때가 아니라 더 시장을 유심히 보는 그런 좀 반대로 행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많이 아프지만 여전히 시장 자체는 좋게 보고 있고, 고점 자체는 나온 건지는 이제는 확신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지만 시즌이 끝났다면은 아마 요런 때, 이런 때 한 번쯤은 그냥 쭉 빠졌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은 그대로거든요. 예. 솔직히 엄밀히 말하면 비트는 여전히 상승 대추세에서 뭐 하나 깨진 게 없습니다. 일단 시장은 그렇게 보고 있고, alt들 같은 경우는 반등이 비트가 온다면은 생각보다 다시 빠르게, 예전에 49K에서 비트가 바운스 할 때 alt들이 훨씬 많이 튀어 올랐던 것처럼 반등이 alt가 훨씬 크게 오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런 시기를 잘 잡아서 정리를 조금 할 건지 아니면은 좀 더 끌고 가볼 것인지 항상 고민을 하는 시장 참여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이 이제 다, 저는 매수 오늘 끝냈고, 좀 더 지켜보겠다, 반등에 털 것이다, 이런 주제로 간단하게 얘기를 했지만 시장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지금 숏 먹은 사람도 없을 거거든요. 먹어봤자 아마 개미들은 굉장히 적은 시드로 먹었다고 막 인터넷에서 막 말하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걸 볼 게 아니라, 큰 시드에 대해서 다들 돈 날리는 거 아깝잖아요. 그 돈을 어떻게 시장에서 버텨내고 수익을 낼 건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잡설이 길었는데 저도 오늘 정신이 없네요. 힘든 시간이 지속되고 있지만 언젠가는 다시 또 올라가는 날도 있을 테니까 기다려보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